어릴 적 나는 할머니 손을 잡고 예배를 드리러 다녔다. 무서운 꿈을 꾸는 날이면 귀신들 모두 물리쳐 달라고 기도도 했다. 엄마 아빠는 우리 삼남매를 향한 사랑이 넘쳤다. 아빠는 어딜 가든 업어주셨고 엄마와 함께한 소꿉놀이에 웃음이 끊이지 않았다. 아침에 눈을 뜰 때면 오늘은 또 어떤 재미있는 일이 있을지 기대하며 하루를 보냈다. 내가 초등학생이 되면서 부모님 사업이 바빠지기 시작했다. 부모님의 얼굴을 보기가 어려웠다. 부모님은 바쁜 와중에 내가 다른 친구들에게 뒤처질까봐 여러 가지 학원에 보내셨다. 나는 매일 바빴고 쉬고 싶다는 생각만 했다. 그렇게 교회를 찾지 않게 되었다. 하나님이 잊어졌고 공부에 치이기만 했다. 엄마를 위해서 학원에 다녔고 공부를 왜 해야 하는지 알지 못했다. 혼나기 싫어서 공부했다. 대학에 가서는 술도 배우고 사람들도 많이 만났다. 술이 좋았고 사람 만나는 것도 즐거웠다. 한 번 사는 인생 즐기다 가야겠다고 생각했다. 토요일 밤에 한바탕 놀고 체력 보충하기 위해 집에서 뒹굴거리고 있었는데 엄마가 세상을 다 가진 표정을 짓고 있었다. 궁금했다. 무슨 일이 있었길래 저렇게 좋아 보일까 여쭤보니 사랑의 교회를 가게 됐는데 진짜 좋다고 하셨다. 도대체 뭐가 좋은지 물어봤다. 엄마는 말로는 다 설명할 수 없으니 같이 가보자고 하셨다. 나는 그런 말에 넘어가지 않는다고 했다. 그랬더니 엄마가 저번에 플룻 가지고 싶다 하지 않았냐고 가면 사주겠다고 약속하셨다. 어떤 곳인지 궁금하기도 했고 플룻도 갖고 싶었다. 일요일에 1시간 정도 앉아있으면 플룻이 생긴다는 것은 꽤 괜찮은 거래라고 생각했다. 그렇게 사랑의 교회를 만나게 되었다. 교회에 등록하고 한 두어 달 교회를 다녀봤다. 그쯤 지나니 몸에 남아있는 죄의 기억들이 계속 나를 찾아왔다.
놀았던 기억이 있어서 그것을 떨쳐내기가 너무 힘들었다. 이번 한 번만 놀고 다시 돌아와야지. 잠깐 쉬다가 다시 교회에 돌아가도 된다고 생각했다. 그렇게 아무렇지도 않게 몇 달씩 교회를 출석하지 않았다. 그리고 다시 교회를 찾았지만 두어 달 교회를 다니다 다시 몇 달간 쉬고 그랬다. 교회는 언제든지 내가 원하면 다시 갈 수 있다고 생각했고 나는 내가 마음만 먹으면 구원받을 수 있을 정도의 거리를 유지하고 있다고 생각되었다. 죄라는 것을 알면서도 세상과 교회 사이에서 왔다 갔다 하다가 마침내 가랑이가 찢어져 버렸다. 무너지는 것은 한순간이었다. 어느 순간 세상에서 노는데도 그나마 남아있던 마음의 찔림이 사라졌다. 세상에 휩쓸렸다. 그렇게 교회에 대한 부담 없는 6년을 보냈다. 대학을 졸업하고 엄마의 권유로 또다시 다른 대학에 진학하게 되었다. 내가 졸업한 학교보다 더 좋은 학교였고 과도 마음에 들었다. 학벌이라는 세상에서의 명예를 쫓게 되었고 사람들의 가치관에 나 스스로가 매여 있었다. 사람들은 경쟁에 익숙했고 이기기 위해서 뭐든 하는 것 같았다. 그것이 당연하다고 생각하고 있었다. 그리고 다들 그 정도는 하는 것이라 생각했고 어느 정도 이해도 되었다. 그런데 그런 세상 속에서 시간을 보내며 살다 보니 세상의 가치관에 상처를 받기 시작하였다. 그곳은 질투, 시기, 이기심이 가득한 곳, 이겨야만 하는 곳, 그리고 앞에서는 웃고 뒤에서는 험담이 오가는 곳이었다. 나도 그렇게 변하고 있었다. 처음에는 누구를 믿어야 할지 고민을 했고, 나중에는 모든 사람들을 믿지 못하게 되었다. 술은 유일한 기쁨이 되어 있었고, 술을 먹지 않는 날에는 우울하고 머리가 지끈거렸다.
시험 기간에는 술을 못 먹으니 술 대신 매일 두통약을 먹으며 공부했다. 항상 슬펐다. 쉬고 싶고 떠나고 싶어서 휴학을 하게 되었다. 학교에서의 기억들을 다 지우고 싶었다. 목포로 내려와 공부를 시작했다. 공부에 집중하다 보면 길이 보일 거라고 생각했다. 밥도 제대로 안 먹고 잠도 잘 안 자고 공부했다. 채워지는 건 아무것도 없었다. 미래에 대한 확신이 없었다. 계획 세운 대로 되지 않는 날이면 자책을 했다. 나는 왜 잘하는 게 없지? 왜 사는 걸까? 한심하다는 생각이 가득 찼다. 이렇게 사는 게 맞는 건지 우울했다. 하루는 힘들어하는 나를 보고 언니가 청년 예배에 같이 가지 않겠냐고 했다. 평소라면 바로 거절했을 텐데 언니의 얼굴에서 빛이 났다. 그 빛을 따라가고 싶었다. 언니가 이끌어 다시 찾은 교회. 역시 마음이 너무 불편했다. 찬양을 따라 불러야 되는데 찬양의 가사가 내 마음과 너무 다른 것 같아 부를 수가 없었다. 사람들과 함께하는 것도 힘들었다. 사람들과 함께하지 않으면 내가 그 사람에게 상처를 주지 않고 나도 상처받지 않을 테니 최대한 멀리하고 싶었다. <clears throat> 그러던 중 우리 언니의 셀지기였던 선주 언니가 다가왔다. 셀 모임을 같이 하자고 했다. 나는 언니에게 멀리 지켜보기만 하겠다고 했다. 셀 모임에는 먹을 것이 많이 준비되어 있었다. 맛있었다. 사람들도 친절했다. 나는 이렇게 탁한데 너무 맑은 것 같았다. 내가 물 흐릴 것 같다고 이야기했다. 다들 아니라고 서로 자기의 부족한 것을 고백했다.
마음을 조금씩 열게 되었다. 그렇게 교회 생활에 적응될 무렵 서동훈 목사님께서 인도 선교를 같이 가자고 하셨다. 나 같은 것이 선교에 동참해도 되나 싶었다. 목사님께는 내가 도움이 안 될 것이라고 말씀드렸다. 선교는 한 번도 가본 적 없고 가도 나는 도움이 되지 않을 거라고 짐만 될 거라 생각했다. 그런데 목사님은 선교지에 가서 본인이 나를 선교하시겠다고 하셨다. 어떻게 해야 할지 고민하고 있었는데 언니가 항공료를 내주겠다고 같이 가자고 했다. 가야겠다고 마음먹었다. 처음에는 무서웠다. 인도에서 선교하면 이슬람 사람들에게 잡혀가는 거 아닌가 생각했다. 두려움 반, 호기심 반으로 떠났다. 그곳은 사람이 항상 필요한 곳이었다. 말이 통하지 않아서 몸으로 하는 일을 많이 했다. 땀도 많이 나고 힘들어도 이상하게 마음이 기뻤다. 밥하는 것도 즐거웠다. 밥을 죽으로 만들었지만 그것 때문에 또 함께 웃을 수 있어서 좋았다. 선교지에서 아이들을 만나고 그들에게 내게 있는 것을 통해서 섬기려고 하는 사이에 내가 회복되고 있다는 것을 느꼈다. 부족하고 연약한 나 같은 사람도 어딘가에서 도움이 된다는 것을 깨달았다. 하나님께서 이것을 깨닫게 하시려고 선교를 보내신 것 같았다. 술을 끊고 다른 헛된 만남들을 끊어내고 오직 말씀과 기도 그리고 섬김을 통해서 하나님은 나를 만나주셨다. 내가 왜 그 꼬마들을 섬기며 그들이 잘 되었으면 좋겠다고 기도하고 있는지 설명할 수 없지만 그렇게 하는 것이 귀하게 여겨졌고 그 영혼을 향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느껴졌다. 하나님이 나를 향하신 마음도 동일하다고 생각이 들었다.
사람들 사이에서 지치고 무너져버린 내 자아를 하나님께서 만져주시는 시간이었다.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내가 조금씩 변하고 있었다. 선교를 다녀와서 한 주 한 주가 지날 때마다 예배와 기도, 찬양으로 마음 만져주심을 느꼈다. 함께 계심을 느꼈다. 지금은 찬양하는 게 가장 즐겁다. 길 가다가도 흥얼흥얼 찬양을 부른다. 은혜로다 주의 은혜. 길에 모르는 사람들이 이상하게 쳐다봐도 기쁨으로 어깨를 들썩이며 걷는다. 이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이다. 주님께선 잃어버린 어린 양인 나를 계속 찾고 계셨다. 이 모든 것을 예비하시고 청년부 안에 기둥 같은 사람들을 붙여주셨다는 게 느껴졌다. 나도 우리 교회 안에서 그리고 우리 청년부 안에서 그렇게 교회를 섬기는 사람이 되고 싶다. 돌아온 영혼들 하나님 뜻대로 섬길 수 있도록 돕는 사람이 되고 싶다. 나 자신을 그렇게 가꾸어 갈 것이다. 또 언젠가 넘어질 때도 있겠지만 오뚜기처럼 일어날 것이다. 다시는 이 기쁨 잃고 싶지 않다. 앞으로 나의 인생을 책임져 주실 주님이 기대된다. 저는 부족하지만 하나님께서 다 채워주실 것을 믿습니다. 항상 동행해 주시길 원합니다. 늘 순종하며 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멘.
나는 늘 이렇게 기도하며 주님 안에서 살 것이다.